The Eastern country of manners, Korea, the home of the true tradition, Ando, and there was the infamous Rude Brothers. 야, 오리 터진다. 오리 터져. 이게 오리야? 이 현판으로 말씀드릴 것 같은데. 그럼 이거 얼마 정도일까? 아니, 너 어쩌셨지? <진짜> 너... <죄송합니다> 야, 막... 이... 이... 뭐... 뭐... 다시가... 에휴, 저 약골... 너 사수할 때나한 번에 대학 갔다고 두들겨 패가지고 나 그때 잠깐 죽었어. 내가... 너 지금 청문회 나갔냐 기억이 계속 안 나. 동의서만 받아오면은 독일지사장자리더 약속... <놀라> 네, 아버지가 그렇게 가르 치디... 뭐가 저렇게 막 대하라고... 야! 참, 뭐... 부딪혔지? 오늘 또 이거 비밀인데 여기가 틀림없어요. 진짜 이 집에 있지좀고 어. 비밀로 해주세요. 어, 요 <laughs> 지금 영하 1 0도데 다리 치워라 다리 치우라고! 이게 사람 얼굴에다 다리를. 여기가 틀림없어요. 진짜 이 집에 있다는 거지. 조고 비밀을 해주세요. 어, 깜짝이야. 좀 더워요. 아니, 지금 여 The Eastern country of manners, Korea, the home of the true tradition, Ando, and there was the infamous r o o t Brothers. 션! 하하하하! 뭐야 이 새끼야! 에이, 너 약골. 너 사수할 때나한 번에 대학 갔다고 두들겨 패가지고 나 그때 잠깐 죽었어. 내가? 너 지금 청문회 나왔냐? 기억이 계속 안 나? 동에서만 받아오면은 독일 지사장 자리로 약속. 니 <목소리> 네 아버지가 그렇게 가르치 형한테 저렇게 막대하라고뭐 뭐, 뭐, 부딪혔지? 기승을 보냈잖아요. 뭘래 또? 이거 비밀인데. 야, 우리 터진다. 우리 터져. 이게 오리야? <목소리> 이 현판으로 말씀드릴 것 같은데 그럼 이거 얼마 정도일까? 목 판도 없어졌습니다.